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미니 전기차입니다. SE 등급의 일렉트릭이고요. 판매가는 3,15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23년 2월이고요. 연식은 23년형, 연료는 전기, 색상은 회색, 주행거리는 13,000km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작고 앙증맞은 미니의 모습이고요. 전 사이드미러가 여기 노란색으로 돼 있어서 더 귀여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정면 모습이고요. 네, 후면 모습입니다. 네, 전기차다 보니까 참 휠도 참 예쁘고 앙증맞은 느낌을 자아냅니다. 네, 엔진 모습이고요. 뭐 엔진은 없습니다만, 네. 좌석 모습, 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 13,000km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션봉 모습이고요. 키 두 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네, 앞좌석 모습이고요. 운전석, 뒷좌석 모습입니다. 네, 핸들 모습. 전기차에도 저렇게 센터 fascia는 동그란 미니만의 특별한 저런 동그란 계기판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네, 후방 카메라 모습이고요. 네, 이건 크루즈 컨트롤 모습입니다. 네. 각종 뭐 편의 내용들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차는 작지만 있을 건 있습니다. 네, 룸등 모습이고요. 트렁크 모습입니다. 6대4 폴딩으로 이루어져 있죠. 용도 변경 이런 건 없음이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벽한 완전 무사고, 전기차다 보니까 사실은 누유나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모든 항목들이 이렇게 양호 판정을 모두 좋게 받았습니다. 네, 자꾸 앙증맞은 미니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2도어입니다. 2도어. 4도어는 아니고요. 5도어는 아닙니다. 2도어고요. 아이가 없는 젊으신 분들에게는 뭐 정말 최고의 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아이가 있다면 사실은 카시트를 넣기에는 조금은 이 2도어는 좀 버겁죠. 네, 그래서 세컨 카로서도 충분히 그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미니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평소 미니 전기차 생각하셨다면 본 차량 적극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